오늘도 이제 이렇게 대리기사의 하루는 시작됐습니다. 제가 매달 새로운 나라를 여행을 하는데 이번 달은 몽골과 파키스탄을 지금 가려고 해요. 몽골과 파키스탄을 여행을 하기 위한 경비를 또 매일같이 또 이렇게 열심히 대리기사 하면서 돈을 모아 보겠습니다. 서초구 서초동 잡았어! 서초구 서초동 가는 거 잡았어. 거기 가면 또 대리를 또 되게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그 서초구 서초동 가는 대리 잡으신 거 맞죠? 예, 이제 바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정확하게 계시는 곳이 어딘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일주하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네,
세계일주를 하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대리 기사가 돼서 다양한 분들 모시면서 이렇게 소통을 해서 그렇게 모은 돈을, 대리로 모은 돈을 가지고 이제 매달 새로운 나라를 여행하는 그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네,
그래서 저 세계일주 용진 캠프라고 유튜브에
어떤 방송, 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보신 것 같아요?
네, 저,
혹시 영어 혹시 가르치시는 분 아니신가요?
맞아요.
저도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요? 저도 유튜브에 봤어요.
어,
그 코어소리 영어라고 맞죠?
맞아요. 네,
씹어 먹어봐. 그럼 영어가 들려. 코어 소리 영어.
와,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혹시 저는 이렇게 제가 항상 이렇게 여쭤보고 이렇게 허락을 받고 이제 허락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가는 방송.
네, 네.
그다음에 혹시 시청자분들한테 얼굴 공개해도 상관없을까요? 괜찮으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예.
되게 신기하네 진짜. 제가 기사로도 봤어요.
그래요.
네, 신문 기사로도 많이 나오셨던데 막.
신문 기사 몇 번 나왔죠.
네.
많이는 아니고.
아, 많이는 아니고.
네, 몇 번 나왔죠.
그래가지고 진짜 뭐 그 신왕국 대표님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신왕국 대표님이시고 영어 기초 영어를 이제 하는 방법에 있어서 약간 뭔가 사람들이 영화 맞죠?
네, 네.
영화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들으면서 아이가 정말 자연스럽게 주위에 있는 저는 아무래도 영어를 사실은 저도 영어를 전공했거든요.
영화, 예, 영화로 합니다. 네. 왜 이렇게 잘하시지? 어,
저 영어 교육과 나왔어요.
어, 네, 저 유학을 조금 했죠.
유학하신가요?
예, 예, 예. 4년 정도?
한번 저 가는 동안 한번 좀 썰을 좀 한번 풀어봐 주세요.
네, 네,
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생각과 다양한 계층과 그분들의 뭐 이야기들 담아가는 방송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우리 처음에 저 요거 한번 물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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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이제 영어를, 그러니까 유학 생활을 되게 하셨고 어떤 식으로 이제 영어에 관심이 갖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저는 이제 원래는 공부를 아예 안 했었어요.
네. 공부를 아예 안 했다고요?
예, 공부를 아예 안 했었고, 그러니까 아예 안 했다는 게 진짜 정말 아예 안 했었어요.
네.
거의 뭐 시험 보면 막 3, 40점대?
네.
아, 그러니까 한국에 있을 때?
네, 한국에 있을 때.
언제까지 한국에 계셨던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있었죠.
네. 고등학교 때까지?
네, 근데 좀 고등학교를 자퇴를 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고등학교를 자퇴를 했고,
혹시 어느 지역이었어요? 혹시 고등학교가? 어느 지역이요?
저 일산, 고양시 일산 전학을 좀 많이 다녔고, 근데 제가 이제 뭐 그렇게 뭐 체격이 큰 것도 아니고, 그때는 더 작았거든요.
일산 쪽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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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이게 우람해 보였거든요, 저는.
네. 아, 그래요?
예,
그때는 굉장히 작아가지고, 초등학교 때 특히.
예, 예. 음.
그래서 전학 가면 또 여기 텃세 이런 게 있잖아요.
아, 맞지.
애들은.
예, 나도 그 알지.
특히 초등학교는.
예.
예.
저도 전학을 좀 많이, 많이 한 편이라.
아, 그래요?
네.
전학 얼마나.
저는 부모님이 부부교사였어요.
네.
벽지 점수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벽지 점수라는 게 시골을 계속 돌아다녀야 돼.
네. 네.
그럼 나중에 교장 승진이 빨리 돼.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 막 시골 뭐 여주, 뭐 열라리 뭐 이런 데 가 있고 막 해가지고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가 보시겠죠, 저도 진짜.
네.
예, 그래서 그 마음을 알죠, 제가.
어, 그래갖고 뭐 전학 가면은 아무도 모르고 친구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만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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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교를 그만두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예 놨죠. 뭐 공부고 뭐고 다 놨어요.
예. 아, 공부 아예 안 하셨구나, 그랬구나. 그 기간 동안.
아예 안 했죠. 아예 안 하는데 그렇게 한 몇 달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예, 예,
한 세네 달 정도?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어느 날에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일산에서 학교를 다니다 그만두고 나서 시골로 내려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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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예. 아버지가 엄청 실망을 하신 거예요, 저한테.
예,
정말 너무 실망을 하셔가지고 어느 날에 그 제 앞에서 진짜 우셨어요.
예. 아버지가?
예, 제가 장남이거든요, 사실.
예,
그래갖고 너무 실망이 크다고.
예,
아버지의 유일한 희망이 너였는데 너가 이럴 수가 있냐.
예,
그때부터 이제 제가 이제 결심을 했죠.
예.
아, 진짜 공부해야겠다.
아, 아버지의 눈물이 약간 막 만들었네.
예, 아, 진짜 공부해야겠다. 진짜 나도 해봐야겠다.
예, 예, 네, 네,
공부를 해봐야겠다를 결심을 했고, 근데 유독 영어에 끌려가지고 영어를 이제 엄청 했죠.
예. 영어를 이제 들고 팔라고,
에, 영어 하나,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뭔가 이렇게 하나만 파는 것.
예,
학교 다닐 때는 복식만 팠다면은 학교 그만두고 나서는 이제 완전 영어만 팠어요.
예. 아, 뭐 하나를 파는 스타일이구나.
네, 네.
조금, 예,
아무리 영어를 그렇게 파도 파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진짜 막 오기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아, 그래가지고 주변에 조언 구할 데도 없고.
예.
그래서 이제 서점에 갔어요, 저는. 그냥 뭔가 서점엔 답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서점에, 예, 예, 예,
영어 잘하는 법. 이런 책들을 막 읽는데
예,
유일하게 딱 한 가지로 좀 저게 그 뭐랄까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공부해야 되는 막 외워야 되는 학문이 아니라 그냥 언어다.
네네, 네,
그래서 아이처럼 배워야 된다.
네,
근데 애처럼 배우려면 외국을 나가야 되는데 외국을 나갈 수는 없잖아요, 제가.
네네. 그쵸. 예, 그쵸. 그 당시엔 그랬죠.
유일한 길은 영화나 드라마나 뭐 이런 것들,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고 따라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미친 듯이 봤죠.
네. 네네.
영화 4편을.
음,
그냥 그때 하도 따라해가지고 이게 뭐 그냥 입에 붙어버린 거죠.
음,
네.
음,
그렇게 영화 4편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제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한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그때 어떻게 보면 거의 뭐, 그 영어가 들렸고, 또 영어를 이제 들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혹시 말하기도 연결이 되던가요?
네.
어때요? 이렇게 듣는 거랑. 네,
들리고 나서는 말하기 훨씬 수월해졌는데, 그때 저는 이제 말하기를 또 더 늘리기 위해서 했던 게 이제 스토리텔링이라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스토리를 영어로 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토리에 대해서 계속 답을 하는 그런 방법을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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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말하기를 늘리기 위해서.
아,
예, 그렇게 10개월을 했어요. 10개월. 10개월을 하루 12시간, 13시간씩 영어만 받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영어가 튀어서 이제 미국 가게 된 거죠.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영어가 트인 다음에 미국 가셨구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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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미국 가가지고 영어를 이제 잘하게 된 그런 거보다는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 좀 좋은 대학교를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신문 기사상에 무슨 대학교죠 혹시 정확하게?
네. 버클리, UC 버클리.
버클리 대학교 나왔죠. 예.
네,
버클리 대학교라는 이렇게 좋은 대학교를 가셔가지고 공부를 하셨고 하다 보니까 저는 제 생각에서는 신문 기사를 딱 봤을 때 아, 이분은 좀 뭔가 집도 환경이 좀 괜찮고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조금 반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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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리고 또 거기 가가지고 영어를 이렇게 어느 정도 늘려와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영어를 가르치는 방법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은 토종 한국인이 영어를 한 그 방법을 그게 어떻게 보면 영어를 어떤 식으로 하면은 잘 들리고 어떻게 하면 잘 말하게 됐냐를 키포인트로 잡았던 게 영화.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게 영화.
네, 영화. 네,
그리고 그게 키포인트네, 그지? 그 영화나 아니면은 아이들 만화, 영어로 돼 있는 만화, 애니메이션.
그쵸. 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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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걸 가지고 진짜 내가 어린 아이가 돼서 실제로 해보면서 자연스럽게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접목을 하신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쵸. 네,
아, 제가 알고 있던 그 기사상으로 봤을 때 봤었던 그런 거랑은 좀 다르네요. 저는, 아, 이 사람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아, 버클리 대학교 나왔어.
네,
그냥 외국 가가지고 사람들하고 계속 얘기하다 보면 당연히 느는 거 아닌가?
네, 네.
이랬는데 그건 아니네요.
아, 전혀 아니, 예, 네, 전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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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경대에서도 오고, 뭐, 한국에서 서울대에서도 오고, 뭐, 오는데, 읽고 쓰는 거는 너무 잘해요.
네네네.
읽고 쓰는 건 너무 잘하는데, 이제 듣고 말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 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방법으로 이제 과외를 했어요, 학생들한테.
네네네.
네, 듣고 말하는 방법을.
네네.
그걸 이제 영화로 했죠. 네.
사실 저도 이제 영어 교육과를 전공을 했어요. 저도 영어 교육과를 나왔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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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서울교육대학교 영어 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이제 거기서 이제 영어에 대한 방법론적인 측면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그게 아주 뭐 뛰어난 전문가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도 나름대로 아이들한테 이제 영어를 가르쳐보고 한 상황에서 이렇게 진짜 아장아장 아이가 걸음마 단계인 것처럼 실제로 그냥 계속 들리는 환경을 영화라는 애니메이션이라는 그 기제를 통해서 아이에게 적용을 하고 아이에게 계속 익숙하게 만들어주고 그걸 통해서 영어를 늘린다는 그 자체가 정말 많이 와닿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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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 방식으로 보통 이제 teaching을 하신지 혹시 한번 시연을 좀 하실 수 있어요?
네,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어떤 방법?
그 뭐 그냥 유튜브?
네, 뭐 아무거나.
What it represents is as important as what it is. Because what it represents is as important as what it is.
예, 이거거든요.
이렇게 돌려드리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들려주고, 그럼 주로 잘 안 들리잖아요. 이 소리들이 잘 안 들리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같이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렇게 한 문장이에요.
네,
Because what it represents is as important as what it is.
음,
이런 문장인데, 여기에 사실 나오는 단어들이 딱 한 단어 빼고 나머지 단어들은 사실 다 쉬운.
음, 네,
그러니까 거의 초등학교 수준은 다 알 수 있는 정도거든요.
음. Represent 하나만 어렵고 나머지 다 쉬운 거죠. 예, 예,
예, 그쵸. represents. 그거 하나만 어렵고 나머지는 사실 다 쉬운.
예,
그것도 사실 고등학교만 나왔으면 아는 정도의 수준인데, 이게 이제 안 들리는 이유가 강세나 리듬이나 이런 걸 몰라서 그렇거든요.
예, 네,
영어 특유의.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지금 소리를 내보는 거예요.
음,
Because 할 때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할 때 강세를 넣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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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because, 네,
Because, 네, because 이렇게 소리를 내고 what it represents 할 때 represent, 할 때 강세를 또 넣는 거예요.
어, 어허,
What it represents.
아, 어허.
그러니까 what isn't 좀, 예, what isn't 좀 빠르게 강세를 죽여서 소리 내고 what it represents, represents.
What it represent, what, 어, what it represent, what it represent.
그쵸? 아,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What it, 재밌는데요, 근데 하니까?
<laughs> 예, 헬조선, 헬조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예, 네,
그럼에도 영어를 배우면 정말 그 시야나 기회나 이런 게 전 세계적으로 무궁무진하게 펼쳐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대한민국에 영어를 하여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 제가 생각하는 건 100만 명인데 100만 명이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를 해서 전 세계로 나가서 이제 한국을 알리고 기회를 그전엔 못 잡았던 어떤 그런 기회들을 또 잡고.
네네, 네네, 네, 네네네, 음, 나와 세계와 연결할 수 있는 이 중요한 도구가 될 거고, 이걸 통해서 외국에 있는 각지에 흩어져 있는 정말 하나하나의 정말 소중한 인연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가 창출되는 거고, 그걸 통해서 뭔가 국제화되고 globalizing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죠?
네, 네. 네, 네. 네.
코어소리영어의 대표님이세요. 신왕국 대표님이세요. 제가 오늘 대리기사 하면서 우연하게 뵙게 됐는데, 저도 예전에 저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니까 유튜브 쪽으로 많이 이제 그 마케팅을 하시더라고요. 그죠? 유튜브 쪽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하고 있죠.
그죠?
그렇죠. 예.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유튜브를 보게 됐고, 저도 이게 기사도 한번 봤어요. 그런 와중에 또 우연하게 이렇게 만나 뵙게 됐네요. 또 대리 고객님으로 또 만나 뵙게 됐네요.
예. 예.
신기하게. 예.
예.
예, 코어소리영어 대표님 엄청 젊으시다고.
<laughs>
<laughs> 20대 후반이시래요. 와, 대단하지 않나요?
예. 예.
예, 류준열 광고 보셨다고.
류준열 광고. 예.
정말 대단하네요. 이 신왕국 대표님도 신왕국 대표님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경영해 나가시고, 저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여행 유튜버라는 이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해서 각자의 분야에서 정말 최고가 되기보다 최선을 다하는 그 후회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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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제로 뵈니까 정말 좀 멋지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laughs> 더 멋있어요.
<laughs> 유튜브에서 보실 때보다 훨씬.
<laughs> 아니, 더 멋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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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젊은 CEO 정말 대단하시다고. 아니, 어떻게 이런 분을 만나셨대. 이렇게 하시네요.
네, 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 올해 11월 달에 결혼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결혼합니다. 저. 예.
네.
이렇게 또, 저는 또 지금 이제 올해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제 가정을 일구는 시작점인 거고, 모바일 청첩장, 제 속마음을 얘기해 주시네요.
네.
모바일 청첩장 보낼 테니 기다리세요.
아,
<laughs> 야, 속마음을 이렇게, 용진, 여기 앞에다가, 용진 속마음, 모바일 청첩장 보낼 테니 기다리세요.
아, 아.
아, 속마음을 이렇게 분석을 딱 해주시네요. 아, 대단하시네. 아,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